나 여러분 세대를 만나면서 오늘 지금 신앙이 성장하고 있어요. 1000명 만나서 한 명 있을까 말까요? 자, 이유가 뭘까? 우린 왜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뭐예요? 왜 우리는 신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게 됐을까요?
공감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나 때는 이랬는데 그분들의 시대는 그게 맞는 세대였으니까 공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top-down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
야, 이 진지한 양육 시간에 분노는 너도 뒤지지 않아. 뒤진다 진짜. <laughs> 뭐?
마이크.
됐어? 당황스럽네. 자, 우리가 평생 교회를 다녔는데 지금 우리의 그래프는 점점 성장하는 우상향 곡선이 아니라 점점 하락하고 있는 우하향 곡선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근데 그게 우리 세대의 전체 친구들한테 일어나고 있는 공통점인 것 같은 거예요. 나 여러분 세대를 만나면서 오늘 지금 신앙이 성장하고 있어요. 1000명 만나서 한 명 있을까 말까요? 나 어렸을 때, 내가 대학생 때는 선교단체 활동을 열심히 하는 애들이 좀 성장했어. 선교단체에서 사역하는 친구들이 어떤 식으로 하냐면 대학교 갔어. 근데 대학교 가는데 이제 친구들이 막 엄청 놀잖아요. 그러면 원래는 선교단체 활동 안 했으면 같이 놀았을 거야. 근데 여기서 선교단체 활동을 해. 간사님한테 붙잡혀. 그래가지고 멱살 잡혀서 올라가. 올라가다가 취업하면서 떨어지거든요. 이렇게. 보통 이런 경우들이 많아. 지금 여러분들의 현재 상태는 좀 어떠한지 몇 명만 좀 같이 얘기를 좀 해봅시다.
저요? 저는 살짝 선데이 크리스천.
Sunday Christian.
뭔가 평일에는 생각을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 기도를 한다거나 말씀 읽는 시간이 많이 적은 것 같고 중요한 결정 내릴 때 당연히 기도하고 그러긴 하지만 그게 뭔가 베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진짜 힘든 상황이면 나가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그냥 잔잔바리 일상 속에서는 안 그러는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이 상태에서 신앙생활을 계속 잘 하려면 이제 계속 힘들어야 되는 거지. <laughs> 계속 위기가, 근데 심지어 위기가 이 전 위기보다 계속 커야 되는 거야. 왜냐면 위기도 인간은 적응의 동물에서 뭐 이 정도야 뭐 이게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계속 그 다음 올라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돼야 되는 거야. 근데 오히려 맞아. 근데 이게 복이 될 수 있어요. 근데 계속 그렇게 되면 안 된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게 우리한테 고통을 주기 위한 게 아니거든. 본질은 장성하기를 원하시는 건데 때려가지고 말 듣는 나이가 좀 지나서 이제 부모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단계로 좀 접어들어가는 성숙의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지금 우리 청년 시기에선. 우리 현아는
그냥 평탄한 상태.
평탄한 상태.
그러다가 저도 고난이 오면은 더 붙잡고, 근데 그게 고난이 저는 빨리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해결이 안 돼갖고 내 머릿속으로는 하나님을 의지하지만 내 상태는 그냥 계속 무너져 버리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현준이.
수련회 전까지는 진짜 제 인생에서 가장 고점이 난 주님을 위해 죽을 수 있다 했는데 지금은
야, 그때 죽었어야지. 야, 그때 죽는 게 복이야.
우리 마지막 데이.
차차 좋아지겠지 하는 생각. 군대 전역하고 어떤 일 계기로 밀접한 상태였다가 막 해이해졌다가 아, 정신 차려야지 하고 다시 가까워졌다가 지금은 아니 힘들어요. 근데 아니다, 너 안 힘들다.
하나님 맞아? <laughs>
약간 <laughs> 그런 느낌?
우리 방식 아니에요? 아니야, 너 안 힘들어.
네.
자, 이유가 뭘까? 우린 왜 어쩌다 이렇게 됐을까? 아까 뭐 1세대, 2세대, 3세대 얘기도 했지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본질적인 이유가 뭐예요? 왜 우리는 신앙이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게 됐을까요? 아, 여기 난 신앙이 있는데 뭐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우리 세대를 전체적으로 아울러서 말하는 거예요. 우리 세대는 왜 이렇게 교회를 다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힘이 없을까?
긴밀하게 공동체 안에서 신앙적으로 연결되지 못한 게 아닐까.
자, 써보자. 공동체 안에서.
공동체 안에 속해 있긴 한데 정말 이렇게 함께 신앙적으로도 소통하고 서로 힘을 주고 격려하면서 성장하고 그러지 못해서.
공동체의 문제가 있다. 핵심적으로.
<laughs>
그러니까 공동체가 제 역할을 못하기 때문이다.
네.
뭐 간사님들 한번 얘기해 봅시다.
사실 윗세대들한테 배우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근데 윗세대들이 이게 신앙이고 이게 힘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우리한테 주입하려고 하는 부분들에서 그거에 대한 실체를 우리가 못 봐서 그렇지 않을까?
선배들이 문제다. 선배들이 우리에게 뭔가를 교육했지만 그 실체를 보지 못했다. 성경 간사님.
아, 저는 생활과 교회에서의 분리되게 좀 가르치지 않았나?
아까 예지가 말한 것처럼 선데이 크리스천화 되게.
내가 뭐 어려움이 있다라고 뭔가 얘기를 하면은 내가 신앙적인 문제 있다고 하면 그냥 예배 나와라, 교회 나와라 이런 식의 답이 돌아오면 더 이상 얘기를 할 수가 없잖아요.
오.
회사에서 이런 문제가 있는데 목요일에 나와.
목요 예배가 문제다.
아니다!
세상과 교회의 분리? 이렇게 정리를 한번 해볼게. 요거를 이제 신학적으로 말하면은 성속의 분리거든. 세속적인 것과 성결한 것, 신성한 것의 분리를 말합니다.
저는 그 성경 간사님이 얘기한 거랑 좀 비슷한데 공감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무조건 나 때는 이랬는데 라고 그분들의 시대는 그게 맞는 세대였으니까 그렇게 배우셨으니까 그게 그건데 사실 지금은 그때랑 또 다르게 바뀌었잖아요.
선배가 문제다.
근데 이거를 머리로는 이해는 하시는데 이게 마음으로는 이해가 안 되시니까 자꾸 공감이 안 되고 그러니까 자꾸 top-down으로 찍어 누르는 느낌? 무조건 우리가 한 대로 하면 다 복 받고 다 잘 돼 이렇게 하시니까 교회 와서도 공감도 안 되고 하기도 싫고 약간 그렇게.
네, 어제 다른 교회 청년부랑 청소년부 같이 하는 집회에서 설교를 하러 갔는데 그런 설교에 가면 꼭 학부모들이 몇 명 와 있거든. 학부모님 와가지고 이제 청소년 부모님인가 봐 와가지고 나한테 상담 요청을 하셨어요. 이제 막 하소연을 하는데 자기 딸이 있는데 딸이 요즘 사춘기여가지고 대화가 안 된다는 거야. 딸은 자기가 좋아하는 아이돌의 공연에 가고 싶다는 거지. 어떤 가수분 공연하는데 나 가고 싶어 하는데 엄마가 안 돼 하는 거지. 거리도 멀고 늦게 끝나고 막 이러니까 안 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대화가 안 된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했을까요? 평소에 대화는 좀 하세요? 물어봤어. 평소에 대화하세요? 평소에? 그거 말고, 그 대화 말고 다른 대화 하세요? 그러니까 안 한대. 평소에 대화를 좀 하시라고. 그냥 쓸데없는 대화. 밥 뭐 먹었니? 오늘 뭐 어디 갔다 왔니? 그냥 이런 소통이 좀 안 되는 게 지금 시대 안에, 세대와 세대 안에 문제인 것 같아. 세대 갈등, 세대 안에 공감 부족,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는 문제를 어디서 찾는 거죠?
외부.
이거는 내 신앙이 별로야 인 이유를 요거라고 든다고 하면 틀리다는 게 아니에요. 저도 굉장히 인정하는 내용이거든요. 근데 이거를 이거의 이유로 하면은 이거는 내 안에서 찾은 건가요? 밖에서 찾은 건가요?
밖에서.
밖에서 찾은 거예요. 자, 그러면 안에서도 한번 찾아봅시다. 이거는 이제 시대적인 환경적 문제라고 본다고 하면 내 안에서 내면적인 문제는 뭐가 있을까? 너가 해봐요.
뭐든지 점점 살기 쉬워지니까 돈보다 포기가 쉬워지는.
먹고 살만하다. 그래서 도전 잘 안 해도 되고, 그래서 포기가 쉬워진다. 준이.
필요성을 못 느껴서.
필요성을 못 느꼈어. 왜 못 느낄까?
주입식으로 때려박으니까.
아, 주입식으로 때려박으니까. 어떤 식으로 때려박혔어?
안 박혔죠.
<laughs> 이거 방탄유리야! <laughs> 그렇구나. 안 바꿨구나. 오케이. 지원이.
먹고 살만해져서 그런.
굳이 필요 없으니까. 굳이 막 기도하고 막 신앙까지 좋아야지 해결되는 일이 아니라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으니까 어느 정도는. 영희는?
정신이 없어서.
정신이 없어서. 정신적인 문제네요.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그죠? 자, 그러면 요것 때문에 신앙이 안 좋은데 내면적으로는, 환경적으로는 이렇고, 그럼 여러분들은 왜 이 양육을 신청했습니까? 무엇을 기대하기에? 먹고 살만하고 굳이 필요하지 않고 그냥 내가 현재 하고 있는 일만 해도 정신없이 바쁘고, 심지어 이렇게 이유를 들 만한 환경적인 요인도 돕질 않잖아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신앙을 다시 한번 믿음을 성장하게 하기를 도전하려고 한 거잖아요. 왜 성장하고 싶어요?
저는 제 신앙을 왠지 이대로 가다가는 포기해버리고 그냥 교회도 안 나오고 이럴까 붙잡고 싶어서.
포기하면 되잖아.
네? 아, 근데 이미 주님이 있다는 걸 알아버렸고 다 아는데 어떻게 포기해요?
알아버림.
네.
있다는 것을 알아버림.
하나님을 알아버림. 너무 좋아. 너무 잘했어. 예지는? 내가 알기로 예지가 진짜 바쁜 걸로 알고 있거든?
그 평일만.
아니, 그러니까 평일이 그만큼 바쁘면 주말에 좀 쉬고 싶잖아. 왜 양육을 신청을 하셨나요?
네, 저도 현주랑 비슷하게 일단은 그 존재를 인정하는 것도 같고, 사실 일상 속에서 편안하고 물론 이제 취업을 했으니까 뭐 재정적인 거나 이런 건 예전보다 훨씬 낫잖아요. 그래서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건 맞는데 그게 뭔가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이 있다는 거 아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뭔가 나의 깨석의 행복은 아니다 라는 걸 알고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애매한 신앙이 오히려 잘못하면 좀 나에게 시간 낭비다라고 생각을 해서 확실한 신앙을 갖고 싶다.
멋지다. 다 비슷해요?
네.
아니다. 나는 좀 다르다. 있을 수 있는데? 너 해봐요.
저는 제자 양육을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어요. 저는 선생님처럼.
오?
와.
그래서 너무 궁금했고 청년으로서 제자 양육 받아보고 싶었고.
첫 제자 양육이 이거라면 참 유감입니다. <laughs> 좋은 양육을 할 자신이 없어서. <laughs> 약간 요게 핵심인 것 같아. 존재를 알고 믿음이 생겼는데 사실 그게 그렇게까지 내 삶에 큰 영향력을 주진 않지만 그래도 하나님이 계시다는 건 믿어지는데 이미 믿게 됐는데 이제 여기에서 이쪽으로 갈 거냐 아니면 아래로 떨어질 거냐, 여기에서 그래도 한 번 정도 더 기대감을 가지고 이 양육에 신청한 게 맞을까요? 자, 그러면 이렇게 물어볼게요. 여러분들이 봤을 때 저랑 여러분들의 차이가 있다면 뭐가 있을 것 같아요?
나이가 다르다.
너도 늙어 임마.
압도적 강함.
압도적이야. 아, 신앙적으로 차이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차이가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 난 사실 차이가 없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이고 차이가 없게 만들려고 양육을 하는 거예요. 차이를 실감시키려고 하는 게 아니야. 이 차이를 없앨 거예요, 저는. 나도 넘어지고 나도 실수하고요. 근데 실수하고 넘어지고 이 빈도수가 신앙의 성숙이 아니라 방향이거든요. 근데 방향을 갖게 하려는 거거든, 지금. 차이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줬는데 어떤 부분에서 무슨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현아.
어쨌든 전도사님은
앞에 어쨌든이 들어가면 그 뒤에 나오는 말은 대부분 다 거짓말인데.
아니, 전도사님은 안 믿었던 적도 있잖아요.
음.
그랬다가 이제 몸소 겪고 그거를 이제 삶에서 풀어내셨으니까.
그럼 너도 한번 안 믿어봐. 오케이, 그러면 두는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남들이 가지고 있는 양보다 훨씬 많은 것?
확신의 양이 많은 거. 자, 확신 나왔고 경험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거가 이제 매 순간에 그 진짜 진지함으로 나타나는 거가 저희가 볼 때 다르다라고 느끼는 지점이지 않을까.
너네도 확신하잖아, 근데. 아닌가? 현선이는?
믿음을 행동으로 행동하시는 그 믿음대로.
행동. 이게 개론에서 그냥 우리가 뭘 할지가 다 나오고 있어. 우리의 현재 상황, 이유, 방향, 차이를 없애는 게 이번 훈련의, 이번 양육의 목표라고 했잖아요. 확신의 양이 다른 것 같다? 그럼 확신의 양을 늘리면 되잖아요. 경험이 좀 다른 것 같다? 안 믿어보면 <laughs> 되잖아. 간경화에 한번 걸려봐. <laughs> 행동이 다른 것 같다. 어떤 실천, 실행력이 좀 다른 것 같다. 근데 사실 내가 원하는 건 안 나왔거든?
지식?
치실?
지식.
아, 지식. 오케이, 뭐 지식. 내가 뭐 많이 알아 보이니?
그래도 저희보다는 그래도 신앙적인 지식이 좀 더.
어? 그래? 그래. 나 하여튼 뭐 전공했으니까. 그지? 나 대학원도 나왔으니까. 영윤이.
본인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음을 좀 확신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확신하는 것 같다. 예지.
열정.
열정. 지원이.
전도사님이시니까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게 다를 것 같아요.
전도사니까. 직업병. <laughs> 야, 없지 않아. <laughs> 없지 않아, 없지 않아. 데이 했니?
다 동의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생각나는 건 좀 압도적인 분노?
야, 분노는 너도 뒤지지 않아. 뒤진다 진짜. 야, 이 진지한 양육 시간에 <laughs> 뭐 눈에. 야, 지금 성경이가 1타 2피 했잖아. 뭐 눈엔 뭐만 보인다고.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분노, 압도적 분노. 야, 이거 써야 되나 모르겠다.
내가 다 바꿔버려야겠다.
압도적 분노.
공감하는 척 하지 마세요, 두 분.
성경이.
순종?
순종.
우리보다 많이 빨리 먼저 나아가셨던 것 같아요.
준이.
저는 명확한 좀 목적? 좀 그래 보여요.
자, 그러면 여러 가지 것들이 나왔어. 너희들은 이걸 원하니?
네.
거의?
분노?
전도사
지워보자. 자, 1번. 1번 패스. 1번 패스. 자, 2번. 자, 2번. 2번. 전도사 패스.
아, 싫어요.
또, 뭐, 그 다음.
안 믿는 경험?
경험?
안 믿는 경험.
<laughs> 아주 창의적이었어. <laughs> 경험도 빼줘? 근데 난 이게 여기에 있는 사람들한테 필요한지 모르겠는데 우리 청년부 단톡방에 들어와 있는 사람들한테는 좀 필요한 것 같아. 그 친구들한테는 단톡방 안에 있는 게 아직 교회 안에 적을 두고 있다고 생각을 할 거거든. 근데 아예 불교 신자가 되던지 아예 그냥. 자, 요 정도잖아. 그럼 이건 원해?
네.
네.
이게 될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이게 될 수 있는 방법이 신학대학교 가면 이거 될까? 돼요?
안 돼요.
너무 빨라.
아, 신학대학교 간다고 이게 안 된다니까? 내가 진짜 제일 열받는 <laughs>
압도적 분노로
내가 정말 안타까울 때가 <laughs> 내가 정말 속상할 때가 슬플 때가 동기들을 만날 때야. 이 신학을 공부를 해도 전공을 해도 이게 생기는 게 아니에요. 요건 좀 생길 수 있어요. 요거 하나. 요거랑 뭐 사역에 대한 경험. 근데 요 두 가지가 나머지 것들을 가지게 할 수 없거든요. 그럼 이거는 뭘 하면 생길까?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면. 맞아, 그게 1번이야. 사랑을 받고 그 다음에 빈칸 네모치기야. 이걸 안 하면 이게 안 생겨. 이게 계속 우상향이 안 돼.
믿음?
사랑을 받고 믿음? 너무 포괄적이야. 엄청 구체적인 거야.
예수님 마음을 가져보는.
예수님 마음 가져보는 거. 사랑을 받아서 여러분이 교회가 돼야만 해요. 이러면 너무 너무 추상적인 느낌이잖아? 더 한번 말해볼게요. 여러분들이 교회를 개척해보면 돼요. 자, 슬슬 괜히 왔다 싶고 <laughs> 야, 이거 낚였다 이거. <laughs> 그냥 성경 공부나 한두 주 하다가 말줄 아는데 교회 개척? <laughs> 그렇군요. 이런 느낌이 들 것 같은데 교회 개척을 하면 돼요. 교회 개척. 아, 전 하나님을 사랑해요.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살리셨어요. 다 했어, 다 했어, 다 했어. 근데 교회가 안 됐어. 그러면 우와 했다가 이렇게 이걸 피할 수 없어. 교회가 안 되면 말이에요. 이건 없어집니다. 있을 수 없어요. 근데 교회가 되면 돼요. 자, 그러면 교회가 돼야 될까요? 안 돼야 될까요? 여러분들은 왜 지금까지 교회가 될 생각을 왜 안 해보셨죠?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교회의 기능은 무엇인가요? 자, 이거는 기능이니까 문장으로 말해봅시다. 문장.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게 하려고.
예수님 믿는 사람이 <laughs> 생겨나게 하려고. 교회는 기능이 변하면 안 되는데 이 기능이 예수님의 제자, 증인, 자녀, 백성, 그러니까 즉 그리스도인, 성도를 재생산해내는 것이 교회예요. 교회는 건물도 아니고요. 교회는 시스템도 아니고요. 교회는 문화센터도 아니고요. 교회는 공연장도 아니고요. 교회는 조직도 아니고요. 교회는 그런 게 아닙니다. 교회는 그리스도인을 재생산하면 교회고요. 성도가 재생산되지 않으면 아무리 형태를 교회처럼 짜놔도 교회가 아니에요. 이게 뭐냐면 교회예요. 자, 우리 청년부는 지금 교회인가요? 교회 다니는 사람을 재생산하는 건 교회가 아니에요. 교회 다니는 사람 늘리는 건 마케팅으로 된다니까? 돈 좀 있으면 돼요. 아니면은 교회 전도사님 얼굴 좀 잘생겼어도 돼. 미안해요.